부산의 장점은 대도시 생활권이면서도 바다의 아름다움을 만끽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최근 송도가 이 같은 조건을 모두 갖춘 데다 지역 발전까지 맞물리면서 해운대에 이어 새로운 주거타운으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아파트 단지마다 계약자들이 몰리고 있는 가운데 부산에서는 처음으로 기간을 정해놓은 안심보장제 지역주택조합이 등장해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일정한 기한 내에 설립인가를 받지 못하면 전액 환불하겠다는 조합원들과의 약속인 셈인데 오주은 기자가 보도합니다.
신성건설이 시공 예정사인 부산시 송도 미소지움 조합아파트 건설 예정 현장입니다. 탁 트인 송도 해수욕장을 내려다보면서 옆으로는 천여 세대의 대단지 건립이 추진되고 있고 아름드리 천혜의 숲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드론에서 본 단지 전망입니다. 푸르른 암남공원이 병풍처럼 펼쳐지고 끝머리에 파란 바다가 맞닿아 한 폭의 그림을 연상케 합니다. 저 멀리 장난감처럼 떠있는 배들은 색깔을 칠한 듯한 아름다운 바다와 어우러져 보는 이들의 숨을 멎게 합니다. 이 아파트 사업은 지역주택조합에서는 보기 드물게 기간제 안심보장제도를 채택했습니다.
예, 저희 조합은 금년 구월 삼십일에 벡스코에서 조합 설립 총회를 갖다가 할 것이며, 그리고 십일월 십팔일까지 조합 설립 인가 접수를 갖다가 할 예정입니다. 만약에 이 약속이 지켜주지 않으면은 조합원들이 내신 모든 계약금과 행정용역비를 반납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아, 여기 처음 왔을 때 어, 송도 바닷가 앞이라는 부분 때문에 일단 듣고 와봤는데 처음에는 솔직히 테라스가 마음에 들어서 왔었었거든요. 근데 테라스는 이미 뭐 마감이 됐다고 하시니까 어쩔 수 없이 이제 다른 평형을 봤는데 위치적으로 너무 마음에 들었고 그다음에 안에 공간 내부도 이제 주부들을 위해서 너무 많이 해놔서 너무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솔직히 이제 빨리 완공이 돼서 입주하는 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laughs>
세대수가 이백구십사 세대로 인허가 기간이 짧은 데다 지주분들께서 아파트로 보상을 원하셔서 이미 상당 부분 계약이 완료된 상태이며, 그러므로 조합원 모집이 조기에 완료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부산 송도는 내리는 장맛비로 촉촉히 젖어 있습니다. 이곳 송도는 부산에서 가장 아름다운 천혜의 바다와 숲을 배경으로 동쪽으로는 해운대까지 이십여 분, 서쪽으로는 공항과 거제를 잇는 오션브릿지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더불어 오는 이천이십 년에는 경전철과 천마산 터널의 개통으로 개발 호재까지 풍부합니다. 인근의 초중고는 물론 대학병원들과 백화점, 대형 재래시장 공원 등 문화 편의시설들이 병풍처럼 둘러싸고 있는 것도 장점입니다. 이제 송도가 교통지역 속에 놓인 해운대보다 오히려 주거지역으로 더 낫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는 이유입니다. 프레시안 티비 오주은입니다.